아침 몸무게 체크. 아침약 먹어요. 오늘도 여전히 알바예요. 쓱배송으로 사과 샀는데 너무 맛없어요. 쿠팡으로 살 걸 그랬어요. 지저분한 식탁. 식탁 정리하다가 저 오늘 문화센터 가는 날인 걸 알았어요. 캘린더 저장해 두었는데 완전 깜빡한 거 있죠. 그래서 부랴부랴 밥 챙겨 먹고 나갈 준비했어요. 버스 타러 가는 길. 버스에서 너무 황당한 일이 있었지만 산모교실에 잘 도착했답니다. 제대혈 보관업체인 셀리트에서 진행되는 산모교실이에요. 참석만 해도 짱구베개 준다고 해서 온 건데 추첨도 있더라고요. 아인병원 마더비문화원 팀장님의 분만호흡법 강의도 들을 수 있어서 잘 다녀온 것 같아요. 랄추 구경 좀 하다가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짱구베개랑 손수건 특템. 집 오자마자 샤워하고 빨래개요. 배고파서 수박 먹어요. 제 최애 드라마 중 하나 외과의사 봉달이. 친구랑 급 약속이 생겨서 밥 먹으러 나왔어요. 오리고기 먹었는데 너무 배불렀어요. 오늘 혈압도 안 재고 오후 내내 돌아다닌 거 있죠? 오늘 하루도 마무리!